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하셔서 또 그로 인하여 주 영원한 소망 갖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또 승리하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내가 세상에 대하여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주님과 연합됨으로 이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게 됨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 한 절만 나누겠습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 본문으로 아무리 강력한 힘도 연결이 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는다. 아무리 강력한 힘도 연결이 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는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요즘 가전제품들이 어, 이런 전자장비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요즘은 또 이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것을 다 제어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이런 조명, 히터, 에어컨, 냉장고, 뭐 세탁기, 건조기 모든 것이 요즘은 이 스마트폰 하나로 다 제어가 가능한 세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기능과 강력함을 가진 이 머신 기계라 해도 전원 코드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아무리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일을 할 수 있어도 전원이 공급돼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수년 전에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뭐 바둑 대결, 체스 대결 했던 그러한 이벤트들이 참 많았습니다. 인간이 과연 인공지능과의 대결에서 승리할 것인가? 벌써 수년 전의 일인데 지금은 불가능하다고 그럽니다. 인공지능이 그만큼 발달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공지능 에이아이와의 대결에서 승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전원 코드 뽑아버리면 됩니다. 전원이 연결 안 되면 기계니까 멈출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역사를 믿는 자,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에게 베푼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아무런 제한이나 문제가 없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중요한 것은 연결이 중요한 겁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신 능력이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 공동체에 연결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 주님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지, 주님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데 아무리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역사하신다, 하나님 강력하신 분이다 외쳐도 그걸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을 많이 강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의 핵심이 바로 연결입니다. 주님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이 연합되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지, 따로 분리되어 동떨어져 있을 때 그럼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과의 이런 연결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가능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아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멀었습니다. 원수된 관계였습니다. 죄 때문에 그랬죠. 사망과 저주의 관계였죠. 중간에 막혔습니다. 근데 이 중간에 막힌 담, 원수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다 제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새롭고 산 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려졌습니다. 이것이 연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정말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입니다. 신앙의 이야기, 성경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들었던 이야기, 하나님을 경험한 이야기가 쓰여진 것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도 오늘날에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야기가 우리 삶을 통해서 쓰여지고 우리 교회 공동체의 역사를 통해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가 쓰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강력함이 있고 아무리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어도 이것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경험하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의 가장 핵심은 연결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 합독해 보겠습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머리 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머리로 말미암아 온몸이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기독교의 생명은 머리 대신 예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이 부족해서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프로그램과 어떤 훈련이라는 틀 속에 갇혀서 머리 대신 예수님을 온전히 붙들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 이야기하죠. 그러나 정말 온전히 우리가 예수님만 붙들고 있는가 한번 다시 돌아봐야 될 시간입니다.
교회가 어려운 시기 매번 어려웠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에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의 돌파구가 어디 있는가? 바로 머리 대신 예수님을 붙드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 때 공급함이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공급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성도에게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공급함을 받아서 우리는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성장이라는 거죠. 어려워서 성장 못하는 게 아닙니다. 공급함이 없기 때문에 성장이 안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과 인격과 삶이 성장, 성숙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공급이 있어야 성장됩니다. 그 공급은 머리 대신 예수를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예수님께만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만 바라보면 문제될 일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 이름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로 십사 절 말씀 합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주님이 하시는 일을 하고 그보다 큰 일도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 스스로 능력이 생겨서 우리의 능력으로 해내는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큰 역사가 되는 겁니다. 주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이 역사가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주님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되는 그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뒤에 십오 장 열매장이 나옵니다. 열매가 저절로 맺어지지 않습니다. 가지만 있다고 열매 맺습니까? 아니지, 아닙니다. 포도나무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농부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포도나무는 예수님이라 하셨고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연결을 통해 열매가 맺어지고 기적이 나타나고 승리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어렵고 힘들다고 말하는 이 코로나 시대를 돌파하고 우리가 성장해 나갈 원동력이 어디 있습니까? 공급함을 받아야 됩니다. 머리 대신 예수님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데 마음을 뺏기고 다른 상황 때문에 우리가 좌절하고 잘못된 예측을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시기는 우리가 모두 무릎 꿇고 온전히 예수님만 바라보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하신 복음 앞으로 돌아가고 회복해야 될 시간으로 찾아왔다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과 항상 연결되어서 그 강력한 역사하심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역사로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연결 없이 하나됨 없이 단순히 어떤 나의 목적과 소망 이루자고 믿는 신앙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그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것이 우리의 전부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주님이 함께하시는 그 은혜를 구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야기가 쓰여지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경험한 이야기들이 쓰여지는 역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께서 그 능력을 나타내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망이 떠나가고 생명의 역사 임할 줄 믿습니다. 아픈 환자들이 고침받고 고쳐서 주님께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모두 다 어렵고 비관적이라고 생각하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성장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성숙하는 교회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머리 대신 예수님을 붙들어 그 공급함으로 성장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공급으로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공급하심으로 성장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역사 가운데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모든 초점이 주님을 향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 입술의 모든 삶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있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